역시 세 번째 무명객은 시계공이었네요. 저도 예상했던 거예요.
그가 남긴 유서는 하나의 꿈방울이야. 아마 무명객에게만 의미 있는 무언가가 담겨 있겠지. 내가 확인했을 땐 어떤 내용도 담겨 있지 않았으니까. 또 무슨 개척의 암호문 같은 거겠지. 나보다도 신비롭군.
네, 저희가 확인해 볼게요.
어? 어떻게 된 거지? 꿈방울에 정말 아무것도 안 담겨 있다고? 어떻게 이럴 수가 있죠?
<laughs> 역시 그랬던 거였어. 그는 항상 무명객에 대해 근거 없는 신뢰가 있었고 그의 계획에서 개척은 영원히 한자리를 차지했지. 그 자신감이 어디서 온 건진 모르겠군. 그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끝내 열차와 연락이 닿지 않았거든. 난 그 친구가 무슨 생각인지 이해가 안 됐지만 텅 빈 꿈방울은 정말이지 그 친구답군. 터무니없는 환상과 이해할 수 없는 낭만주의로 가득해. 하여간 어린애 같다니까. 그가 무언가를 남겼으리라곤 기대도 안 했어.
그렇지 않아요, 갤러거 씨. 미하일 씨는 분명 가장 값진 무언가를 저희에게 남겼을 거예요.
하, 당신도 설교를 늘어놓을 생각은 아니겠지?
미하일 씨가 미래의 무명객을 믿은 것처럼 저희도 조건 없이 과거의 무명객을 믿을 거예요. 소중한 땅을 위해 목숨을 바치려 했던 이들이 미래에 대한 아쉬움을 안고 떠날 이유가 없잖아요. 아직 밝혀내진 못했지만 이 꿈방울엔 분명 무언가가 담겨 있을 거예요. 시계공을 믿는 마음만큼은 저희와 같으시잖아요. 안 그래요?
난 신비 운명의 길을 믿는 사람이야. 그 무엇도 믿지 않는 게 내 인생 철학이지. 그러니 개척에게 믿음이 뭘 의미하는지도 알아. 그가 뭘 남겼는지 나도 궁금하군. <laughs> 그건 너희에게 달렸어.
당신의 반려동물을 빌려주시겠어요? 황금의 순간에 있는 꿈세계 판매점으로 가서 확인할 일이 있어요. 미하일 씨와 페나코니의 미래를 위해서요.
레버리 호텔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저흰 은하열차의 무명객인데 체크인을 좀 하고 싶어요.
은하 열차요? 하지만 전에...
네, 제 동료들은 이미 체크인을 마쳤어요. 제 이름은 다낭, 호텔 시스템에 개인정보가 있을 겁니다.
그렇군요. 하지만 동료분께서는 다낭 씨의 계획이 바뀌어서 체크인할 수 없다고 하셨어요.
하! 지금 계획이 또 바뀌었다잖아!
실례지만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난 은하열차에 갓 합류한 신입 무명객 폼폼이다.
이쪽은 제 동료입니다. 열차에 합류하기 전에 가족의 초대장에 답장해서 아마 시스템에 기록이 없을 텐데 방법이 있을까요?
아, 이미 체크인하신 무명객 중에도 그런 분이 계셨던 것 같아요. 요즘 개척의 길을 걷는 사람이 점점 늘고 있나 봐요. 선례가 있으니 원칙적으로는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우선 동료분들께 연락해 볼게요. 아, 죄송합니다. 은하열차의 투숙객분들과 연결이 되질 않네요.
연결이 안 된다니요.
죄송하지만 저도 이런 상황은 처음이라서요. 근데 시스템상으로는 여전히 꿈세계에 계신 걸로 확인되네요.
그럼 우리가 직접 가볼 테니 방 번호를 알려줘.
그건 곤란합니다. 두 분의 신원이 확인돼야 투숙객 정보를 제공해드릴 수 있거든요.
그럼 아무나 강제로 깨우는 것도 안 되나? 이를테면 웰트라든지.
그것도 어려울 것 같습니다. 엄격한 규정이 있어서 강제로 깨우는 건 불가능해요.
이것도 안 된다 저것도 안 된다 대체 어쩌라는 거지? 우리더러 프런트 앞에 자리라도 깔라는 건가?
진정하세요. 두 분의 신원을 확인하려면 먼저 동료분들과 연락이 닿아야 해요.
지금은 우리 신원을 확인해야 동료와 연락할 수 있는 거군요.
맞아요.
이런 족발 그런 혹 같은 절차 좀 집어치워. 이봐, 넌 그쪽한테 감정이 있어서 이러는 게 아니야. 해결할 수 있으면 하고 못하겠으면 다른 사람 불러오라고. 오케이?
우선 화 좀 푸세요. 그 당시엔 참나무 가문의 가주 썬데이 씨가 이 일을 직접 처리해 주셨어요. 지금 연락해 볼 테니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일부러 그러는 게 아니라 정말 어찌할 바를 모르는 것 같아.
왠지 불길하군. 아까 열차에서도 네가 메시지를 보냈지만 답장이 없었잖아.
신경 쓰이는 일이 있어서 잠시 다녀와야겠군. 넌 여기서 그 직원을 기다려.
그래, 후딱 다녀오라고. 동료의 행방이 묘연하니 다낭도 조급하겠지. 걱정은 판단력을 흐리는 독약이니 잠시 시간을 주는 게 좋겠어.